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종로 파고다에서 입문회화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데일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제 수업에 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수강생분들이 제 수업을 들어야 하는지 혹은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워홀이나 해외여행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준비하시는 학생뿐만 아니라 외국인 상사나 국제결혼을 통해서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신 학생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또 선생님, 저는 영어가 처음인데 토익 speaking이나 오픽 같은 speaking 시험을 준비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학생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제 수업 한 3개월 정도 들으시고 시험 준비로 넘어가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해외 면접이나 어떤 해외 취업, 그 다음에 이민, 해외 사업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께도 많이 계시는 수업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 영어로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지요. 그러면 선생님, dey 수업의 장점은 좀 무엇입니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하신 우리 직장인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저희 수업은 전타임 교차 수강이 가능합니다. 월수금 반을 혹시 등록을 해주신다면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스케줄이 있으시면 화요일날 교차 수강으로 나오실 수 있고요. 또 시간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선생님, 저는 통으로 여행을 가야 되는데요. 통으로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일요일에 주말 보강도 있으니까요. 총 2번 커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dey 수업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못 들으실 일이 굉장히 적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장 두 번째 중요한 장점인데요. 여러분 후기를 보시면 확인 가능하시겠지만 저는 피드백을 총 2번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서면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법을 조금 고전하시고 계시는지, 어떤 스펠링을 조금 틀리시는지 자잘하게 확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녹음 숙제를 통해서 제가 발음이나 억양, 또 부드럽게 읽는 것들 여러분 제가 피드백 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에 총 2번 무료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각 둘째 주 일요일에 동사 특강, 셋째 주 일요일에 대화 특강이 진행이 되는데 동사 특강 같은 경우에 선생님 I'm not인지 I don't인지 자꾸 헷갈려요 라고 하시는 분들 50분 만에 제가 딱 구별해 드릴 테니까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화 특강 같은 경우에 선생님 상대가 저한테 sorry 라고 했을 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ok라고 해야 되나요? Thank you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받아쳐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우리 학생분들이 찾아주시면 정확히 조금 정리를 해드릴 수 있는 특강이고요. 이 특강 같은 경우엔 여러분 재수강생뿐만 아니라 모두들 들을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언제든지 오셔서 dey 수업을 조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수업이 좀 어떻게 진행이 되나 진행 방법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 시간에 배운 리뷰를 먼저 저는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 배운 문법들을 통해서 다섯 가지 질문으로 여러분이 회화까지 끌고 나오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 있죠. 문법이 내 머릿속에만 남아있느냐 아니면 실제로 입 밖으로 나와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느냐에 관해서 조금 확인을 리뷰 시간에 해주시면 되고요. 문법뿐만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선생님 귀찮아하는 영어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런 거. 한국말로는 아주 좀 많이 쓰이는데 영어로 말하려고 하면 탁 막히는 이런 문장들 제가 영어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예문과 패턴 그리고 conversation을 통해서 여러분이 익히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rammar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제 수업에서는 grammar가 저희 파고다 자체 교재 grammar Chat이라는 아주 잘 짜여진 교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grammar Chat은요, 유닛 1부터 유닛 20까지 존재를 하고요. 요거를 여러분이 3개월 동안 다루시게 되는 건데 요거를 다뤘다라고 하면 영어의 굵직굵직한 문법들은 다 다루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grammar에서 끝나면 안 되겠지요. 배운 grammar를 여러분 conversation까지 가져가서 파트너랑 내가 배운 문법을 어떻게 좀 일상생활에 사용할 수 있을까까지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간단하게 제가 dey 수업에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요 모르겠어요 라는 문장을 한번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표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김대리, 내일까지 이 보고서 끝낼 수 있겠어? 잘 모르겠는데요, 부장님. 김 부장님 어디 사는지 아세요? 전혀 모르겠는데. 야, 너 이거 알아? 모르겠는데. 너 이거 들어봤어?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요 표현들. 여러분 대답하실 때 어떤 표현이 조금 머릿속으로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모두들 요 한 표현, I don't know 라는 표현 딱 떠오르셨을 텐데요. 여러분 한국말도 마찬가지지만 영어도 I don't know라는 하나의 표현으로 여러 가지 상황에 여러 상대에게 사용하기는 약간 무리가 있습니다. 영어의 표현이 굉장히 좀 한정되는 느낌이겠죠. 제가 오늘 풍부하게 좀 늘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표현 한번 가볼게요. Can you finish this by tomorrow? 내일까지 요것을 좀 끝낼 수 있겠니? 라고 했을 때 I don't know 하게 되면 약간 느낌이 무책임해 보이고 약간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겠죠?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m not sure, sir. 그렇죠? I'm not sure, sir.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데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표현, I'm not sure 이라고 표현하게 되면 I don't know보다 조금 더 격식을 차리면서 여러분들이 풍부하게 좀 표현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Do you know where she lives? Do you know where she lives? 했을 때 전혀 모르겠다? 전혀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실래요? 전혀. 머릿속에 뭐 very, 뭐 much 이런 것들 좀 떠다니시나요? 잡아드리겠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I have no idea.
그렇죠? I have no idea. 이미 우리 이 표현도 알고 있어요. 그렇죠? 전혀 모르겠다라는 표현 한번 잡아두시면 여러분 이제부터는 사용하실 수 있겠죠. 자, 세 번째가 여러분 이제 간단하게 Do you know this 했을 때 I don't know, I don't know로 정리를 좀 해주실 수 있고요. 마지막 요 문법은 우리가 또 다루게 될 문법이지만 Have you heard about this 했을 때 현재 완료죠. 뭐뭐 해본 적 있어? 다시 한번 Have you heard about this 했을 때 요 대답 전혀 모르겠다. 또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요거 같은 경우엔 따라해 보겠습니다. No clue. 가볼까요? 그렇죠? No clue. 한 번 더. 그렇죠. 이 clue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의학 드라마나 수의사 드라마에서 조금 마주친 적이 있을 법한 단어이죠. clue 하게 되면 실마리라고 하게 돼서 내 머릿속에 실마리가 전혀 없다, 전혀 모르겠다라는 표현으로 쓰이는 표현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강사가 정리를 해두지 않는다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뽑아내기가 매우 좀 어려운 표현들이죠. 그래서 dey 수업에 오시면 이런 것들 싹 뽑아드리고 또 파트너랑 대화를 통해서 익히실 수 있는 시간까지 좀 충분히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dey 수업에 좀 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종로 파고다의 입문회화 강의를 맡고 있는 데일리 강사였고요. 우리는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